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공지능이 요즘 최고의 이슈인데요. 드디어 포토샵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놀라운 기능을 베타 버전으로 출시했습니다. 지금부터 포토샵의 Generative Fill 기능을 이용한 상상을 현실로 표현하는 기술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Generative Fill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Creative Cloud Desktop을 실행을 하시고 상단에 있는 앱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베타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베타 앱을 누르시게 되면 포토샵 베타 앱을 설치할 수 있죠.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은 설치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베타 앱을 설치를 해주시게 되면 포토샵이 업데이트 되면서 Generative Fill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포토샵을 구독하시는 분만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포토샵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실행 화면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Strawberry Letter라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열게 되면 Generative Fill을 이용할 수 있는 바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사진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열게 되면 아래쪽에 이런 막대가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 Generative Fill 기능을 이용하게 됩니다. 지금 이 사진은 숲속에 길이 나 있는 사진인데요. 이 길을 숲속에서 흐르는 시냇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꿀 부분을 좌측에 있는 tool palette에서 Lasso tool을 이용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지금 시냇물 흐르는 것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시냇물이 흐르는 부분으로 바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좀 더 합칠까요? 자, Shift를 누르시고 이 부분을 좀 더 합쳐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합쳐주게 되면 지금 막대 부분에 Generative Fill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 있는 Generative Fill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이 부분에 챗GPT에서 이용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 프롬프트 입력창에 어떤 이미지로 이 부분을 채울지 여기에 써주시면 되는 거죠. 우리가 상상하는 부분을 인공지능이 알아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 대신 나와 있다시피 영어만 가능하죠. 이 입력창에 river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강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Generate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약간의 시간이 지난 다음 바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완성된 걸 보시면 나는 이 부분에 전체적으로 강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아래쪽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우측에 Property 창을 봅니다. 이 Properties 창을 보면 Variation이 있고요.
지금 내가 만들어 달라고 한 것을 세 가지 variation으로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이미지고요. 두 번째는 이 이미지고요. 세 번째는 이 이미지죠. 자, 이게 내가 원하던 이미지예요. 저는 지금 여기를 흐르는 시냇물 같이 만들어 달라고 한 건데 그 의도를 파악하고 똑같이 만들어 줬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뭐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 주죠. 자, 이것을 우리가 포토샵에서 이미지 합성을 이용해서 만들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지만 Generate 버튼 하나로 간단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여성분의 뒷배경을 다른 배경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성분을 선택하기 위해서 tool palette에 있는 Obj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마우스를 해당 object 위로 가져가게 되면 자동으로 구역이 보이게 되죠. 자, 이런 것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죠. 자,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선택 구역이 제대로 선택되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돋보기 tool을 이용을 해서 선택 구역이 잘 선택됐는지만 확인하시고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경우 여기 있는 Lasso tool로 Shift 키를 누르시고 이런 부분만 조금씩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직접 일일이 선택하는 것보다는 훨씬 시간 절약을 하게 되겠죠. 자, 다 선택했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바꿀 것은 이 여성분이 아니고요. 뒷배경이죠. 이 뒷배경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선택이 뒷배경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여성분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선택 구역을 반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Select 들어가셔서 Select Inverse 합니다. 그러면 선택이 반전이 되죠. 자, 선택한 여성은 선택이 되지 않고 뒷배경이 선택된 상태가 되겠죠. 자, 이제 Generative Fill을 누릅니다. 그 다음 뒷배경을 어떤 이미지로 만들지 여기에 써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숲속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Forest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 Generate 합니다. 자, 그러면 포토샵에서 만들어 주겠죠. 연산할 것이 많을수록 좀 더 시간은 걸리게 돼요. 자, 어때요? 숲속 배경으로 뭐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주죠. 자, 이 기능이 대단한 것은 지금 이 여성분이 빛을 받고 있는 부분을 전부 연산을 한 다음 같은 방향으로 빛이 들어오게끔 뒷배경도 연출한다는 거죠. 자, 지금 이 발을 보시면은요, 발이 굉장히 밝죠. 빛이 여기에 떨어지는 그 부분인데요. 자, 그 주위를 보게 되면 뒷배경도 빛 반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이 보이시죠? 그냥 무지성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요. 지금 남아있는 이 이미지하고 최대한 부합하는 이미지로 연산해서 만들어줍니다. 자, 대단하죠? 뭐 거의 흠잡을 데가 없는 완벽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 다음 우측에서 variation을 보시면 여러 가지 형태로 또 만들어주게 되죠. 이렇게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연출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도로에 자동차가 서 있는 사진인데요. 여기서 이 자동차가 눈에 거슬립니다. 자, 이것만 없으면 아주 잘 나온 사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enerative Fill 기능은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지우기에도 활용됩니다. 일단 선택부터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포함해서 자동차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입력창을 Generative Fill을 눌러서 꺼낸 다음 이 입력창에 프롬프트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Generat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없애주게 돼요. 해볼게요. 자, 이 경우는 선택 구역이 넓을수록 시간이 좀 더 걸리게 되겠죠. 자, 없어졌죠. 이런 턱이라든지 이런 횡단보도까지 전부 메꿔주게 됩니다. 뭐 거의 완벽하게 없앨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없애려면 굉장히 복잡한데 아주 간단하게 없앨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이 횡단보도 위를 건너는 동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택부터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이 횡단보도 위를 건너는 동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Generate Fill 누르시고요. 여기에 말을 하나 그려달라고 해볼까요? 자, horse라고 썼습니다. Generate 합니다. 자, 말이 나왔죠. 베리에이션에서 여러 형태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말을 그려줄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실제 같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주 그럴듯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공원에서 사진을 하나 찍어봤는데요. 이 공원에서 앉아있는 호랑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경우는 좀 더 크게 그려야 되겠죠. 자, 이런 것도 과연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asso tool로 구역부터 대충 선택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 Generative Fill 누르시고요. 앉아있는 호랑이라고 할게요. 자, 좀 더 복잡한 문장을 써야 할 경우에는 영어니까 좀 어렵죠. 자, 그래서 그럴 때는 구글 번역기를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파파고를 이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여러분이 주로 이용하시는 번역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저는 구글 번역기로 앉아있는 호랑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sitting tiger라고 했죠? 복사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그대로 붙여주겠습니다. 컨트롤 V로 붙이시고 Generate 합니다. 자, 앉아있는 호랑이 나왔네요. 자, 그런데 모양을 보시면 얼굴 부분이 약간 부족한 부분이 보이죠. 합쳐져 있는 모습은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이 호랑이 자체의 그림이 약간 떨어지죠. 자, 이런 것들은 조금씩 나아지겠죠. 지금은 약간씩 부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고 이런 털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것 같죠.
자, 그 다음은 이 뒷배경에 구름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뒷배경 선택할 때도 Obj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하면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선택해 주고요. 여기에 구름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우드라고 입력하고 Generate 합니다. 자, 어때요? 뭐 거의 완벽하게 들어가죠. 자, 원래 사진과 비교를 해보면 뭐 거의 완벽한 사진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이런 자연을 표현하는 것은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별이 많은 밤 하늘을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자, Generate 합니다. 자, 이것도 뭐 거의 완벽하죠. 지금 아래쪽 건물이 너무 밝아서 효과가 조금 덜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 위쪽에 하늘 배경은 거의 완벽하게 나왔죠. 자, 그 다음은 이 아래쪽에 호수를 만들고요. 이 위쪽 하늘까지 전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선택을 해서 이 옆에 있는 사람부터 없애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Generative Fill 누르신 다음 그냥 Generate 버튼을 눌러서 사람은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애줬네요. 글씨 부분은 약간 어색한 부분이 보이죠? Variation 눌러보시면 한문이나 일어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은 호수로 바꿔볼까요? Layer를 보시게 되면 Generative Layer라고 지금 생겼죠. Generative Fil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채우거나 지우게 되면 layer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Layer를 꺼보면 원래대로 있죠. 이 위에 덧칠을 하는 게 아니고요. Layer를 생성을 해서 위에 덮어주는 거죠. 자, 지금 마스크로 씌워져 있죠. 자, 이번에는 또 이 아래쪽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는 백그라운드 그림을 선택을 하시고요. Object Selection Tool로 또 아래쪽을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만 선택이 됐네요. 자, 부족한 부분만 좀 더 수정을 해주도록 할까요? 자, 전부 선택이 됐죠. 자, 이번에도 Generative Fill 하시고요. 이번에는 호수를 만들기 위해서 Lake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 Generate 합니다. 자, 어때요? 거의 뭐 완벽하죠? 이 Generative Fill 기능이 대단한 게 기존에 있던 이미지를 새로 생성하는 이미지에 같이 부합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손 모양의 그림자가 이 아래도 그대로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게 대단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위쪽은 맑은 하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layer가 또 하나가 생긴 상태죠. 또 아래쪽에 백그라운드 선택하시고요. Object Selection으로 위쪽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선택됐죠? 이 위쪽을 맑은 하늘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맑은 하늘은 Clear Sky라고 하네요. 자, 복사하시고요. 그대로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Generative Fill 하시고 Clear Sky 하신 다음 Generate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히 다른 사진이 만들어지죠? 자, 레이어를 꺼볼게요. 이 상태와 그 다음에 켰을 때 완전히 다른 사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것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렇게 해당 레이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우측에서 베리에이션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로 바꿔줄 수도 있겠죠. 얼마든지 여러분이 머릿속으로만 상상하던 그림을 현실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자, 이 호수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자, 물속을 헤엄치는 물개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좀 뜬금없는 이미지지만 과연 만들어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rate 합니다. 자, 나왔죠? 자, 베리에이션을 한번 눌러볼게요. 거의 완벽하고요. 자, 이 정도의 결과물을 보여준다는 것은 앞으로 그 결과물이 점점 나아진다는 뜻이죠. 지금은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완벽한 이미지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점점 놀라운 세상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물속을 헤엄치는 물고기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던 전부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100% 완벽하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이미지를 수정을 한다든지 필요 없는 부분을 간단하게 지운다든지 이렇게 이미지를 조금 수정을 해야 할 경우에는 거의 완벽한 결과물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미지를 이용을 하실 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수정을 하실 경우에는 누구든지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